어, 남쪽님이네? 개인은 컨셉 아닐걸요? 네. 와우, 리로이. 아, 진짜 이렇게 좀 꾸미지만 리로인 줄 알았어. 나 진짜 깜짝이야. 무서워요, 남쪽님. 남쪽님 에디도 했었니? 형님? 기차길. 기차, 기차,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laughs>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아, 잘 걸리네. 아, 기차가. 아, 형님! 미안해요. 이제 안 해야지. 어우, windmill 알고 있죠? 에이! 대충 때리고 깨다구링 까붕! 까붕! <laughs>
K O. Round three. Fight.
깜붕? 형님? 이게 데미지지. 감붕은 사기 맞아. 얘 가장 좋은 기술이 감붕이 아닐까? 아, 와우. 기다렸네. 에, 안 맞아요? 한번 맞아줘, 엎어. 한번 맞아줘. 기차가 어, 어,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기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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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빠킹님 유튜브보다 역.
철권 일본 게임인데? 이구대고 와수. 기차길로 보내주자고? <laughs> 방금 그래도 어, 내 오랜 시청자니까 할 수 있었던 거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원래. <laughs> 가자, 바닥 부셔 부셔 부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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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감붕! 안돼. 박치기 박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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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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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번개장타! 양손샷! 나이스! 도망가야지, 백대시로. 기차가 기... 아, 아, 형님? 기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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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여기 잘 걸린다. 근데 왜 이렇게 잘 걸리지?
사기인데? 기... 형님! 미안해요. 땅땅 한 번 더. 땅땅땅 한 번 더. 박치기. 좋아요. 깨다구링 깨다구링 깨다구링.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아, 미안해요. 삼 타 때 레이자트 나올 수도 있겠. 어, 끝났다. 어잉? 기차가 강등을 시키고.
Round one. Fight.
근데 세븐이 첫 장이 몰라요. 간류 몰라가지고 당하지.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들켜 당했다. 그럼 기차가 하단, 기차가 <laughs> 형님 체력 반 달았죠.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Round two. Fight.
좋았고요. 이제 하단 못 막죠? 좋아요. 그럼 번개장타 계속 깔어. 그러다 기차가 <laughs> 형님 아! 아, 개아파. 나이스. 슬라이딩? 빡치기! 엄마야. One, two. 아, 십이 프레임 쓰레기. 기차가 단! 기차가 단! 아, 형님! 호호호호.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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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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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에서 스텝! 맞고! 웨어퍼, fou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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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기차가 <laughs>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아, 역시 기차길로. <laughs> 기차가 어둠을 헤치다 개타구리 섞으면 깔끔하게 약사열차 특급열차 가시네. 이타 패링하려고 할 것 같은데? 느낌이 오죠. 어, one two. 들켜 없나? 기차가 어둠을 <laughs> 헤치고 one two. 기차가 아, 이거 봐, 패링한다. 아, 안 통한다. 오케이, 여기까지. 기차 일 타, 기차 일 타, 기상어퍼. 기차가 개타구리 기차가 <laughs>
Round two.
어, 안되죠. 기, 기, 형님 왜 통하지? 땅, 땅. 어우, 하지마. 콤보도 기차로 써야 야비하죠. 기차 패링! 그럴 줄 알았어. 아, 이거 아니야. 제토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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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기차 일 타 패링 노리고 패링 노려 계속 걸려. <laughs> 역파에 당해버리네.
Round three. Fight.
아우, nice 카운터.
안 걸린다며.
그러게. 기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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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laughs> 약사도 계속 걸려 bye.
K O.
승급을 향해 가네.
You win.
크게 없는 건데 잘 걸리네. 음.
Round one. Fight.
기차. 아, 미안해! 아우, shit! 시작부터 backdash 터프 실화냐? 어, 여기선 좀 진지하게 가봐야 되나? Nice. 자리 바꿔요. 박치기. 아, 좋았고. 번개. 번개장타. 번개장타. 깔고. 아잉? 기차, 기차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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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맨! Nice!
Round two.
위험했다.
Fight.
박치 시작. 어퍼. 시계행 돌 줄 알았죠? 땅, 땅, 땅. 에이? 깜붕! 스크류. 깜붕! 기상킥. 깜붕! 그렇지, 맞았지. 호호. 이제 감붕인 척 하면서 wow, flying을 무엇? 형님? <laughs> 십 프레임.
K O.
개사기.
Round three. Fight.
아, 구엘피 알고 있어요. 아우, 너무 아픈 것. 깜붕! 아, 움직이지 마세요. 땅, 땅. 박치기, 박치기. 그렇지. 기차가 어, 어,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리리도 통할까? <laughs> 기차 갑니다.
Round one. Fight.
기차가 오, 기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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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난나난나 난나난나 별빛이 쏟아지네.
K O. Round two.
모르면 맞아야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구연. 기차가 기차가 <laughs> 박치기로 일단 눕히고 기다렸다가 backflip? Backflip? 박치기. 기차가 기차가 단! 기차가 단! 아!
십사 기. 뭐야 이거. 이렇게 이겨도 되는 거야? 양심 찔리는데. 박치기. 기차가 중단. 기차가 중단. 형님 박치기. Nice. 어퍼 한 방이면 끝. 빵! 기차가 형님 레이지다. 어, 어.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아니! 은하수를 건너면 마무리샷. 오노레니 내레 기막다 대고 와서.
달달하게 나왔다 키키키키키.
리얼 이거 이미 이미 하나 뽑혔다. 어, 류진까지만 써주면 되겠다. 기차가 어우 형님 박치기. <laughs> 안 되죠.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오 피해줘 이게? 개사기네 방금. 깨따구링 빵. 뭐야 뭐야 뭐임 이거 죽나? 응 실패. 너무 멀었죠? 아니 너무 멀었어. 좀 더 가까이서 써야 돼요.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안 걸려줘. 그럼 하단. 오 다마가 역시 테크. 기 으, 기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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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아! 아! 기차가 아, 아, 아,
K O.
뿌, 뿌, 뿌. 아 역시 테크 잘 안 통한. 야 테크 잘 안 통한다. 안 되겠다. 존나 열심히 해야겠다. 연승 끊기 싫거든. 여여여여 요 요 요 뱀 어퍼 나이스. 벽 가자. 까붕. 아 좋아요. 깜붕이거든요. 나이스. 아하 미스. 어렵다 이거 역시. 나락? 예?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 은, 형님?
은하수를 형님 살려줘요. 살려줘요. 안 죽어 아직. 아! 뭐하세요? 니값, 니값 좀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요? 웨폰으로 죽일라 그러네. 역시 웨폰 마스터다. 오, 류진까지 기차길로 가겠어.
当たったら痛いで。
와우, 애니 캐릭처럼 생겼네. 아, 얼굴 빼고.
Fight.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오? 막혔죠? 은하수를 건너면 삼 타 있죠? 재반격! 이걸 노렸다. 반격기 안 통하지롱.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Round two.
재반격이 있었지롱. 삼 타는 우와! 야, 나 하다 처음 했잖아. 형님, 리셋 패턴. 박치기. 깨다구링, 깨다구링. 깜붕! 깜붕! 캔슬. 깜붕! 박치기. 어, 오지마 박치기. 깜붕! 아! 이거 너무 많이 나는데? 잠깐만. 분권 반격기가 데미지가 너무 세.
Three. Fight.
나이스. 벽으로. 깜붕! 깜붕! 기상킥. 깜붕! 기다리고. 깜붕! 깜붕! <laughs> 감붕의 아빠. 기차가 뭐야! 왜 반격됨? 늦게 했잖아. 오지마 어퍼. 기다리고. 에이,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Round four. Fight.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기차가 기차가 기 형님 이러다 지겠어. 열심히 게임해야 돼. 한 대만 맞아줘요. 내가 이기게 해줘요. 깜붕! 너! 나와! 어! 지르기 조심! 지르기 조심! 지금! 왔다! 왔다! What the fuck!
Nice.
K O. Final round.
이기자.
Fight.
아, 이분 잘한다. 타이밍이 귀재네. 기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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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기차가 하단 걸고 기... 나 up 한 방에 이기죠? Nice! 잘 때리면 끝남. 나 지랄! 어, 어, 감사합니다. Nice. 어, 저죠. 좋아요.
You win.
깔끔하게 류진. 이제부터 안 통하겠다. 약사 좀 잘하시는 분들 만나니까 이제 안 통하네.